딱 그 고깃집 탈취제 그 느낌인데?
음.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향이에요.
알겠어요.
어디다 쓰는 거예요?
<laughs> 근데 왜 샀어?
<laughs> 아니, 아니, 짱구에 홀려가지고.
모르는데 왜 샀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일단 저희가 뭐라도 해보는 채널이기 때문에 이번에 하는 컨셉은 12층 다이소에 가서 만원의 행복.
요즘 물가에 10,000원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 것 같아요?
다이소 사요.
다이소 <laughs> 안 가면은
빨리 소개해요. 그래서
국밥 한 그릇이 10,000원이 넘습니다. 12층 다이소에 가서 사온 아이템만 무려 약 20개 정도.
저는 일단 짐이 많은 스타일이라서 좀 정리를 할 수 있는 아이템, 그리고 좀 아기자기하고 좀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으로만 10,000원을 채워왔습니다.
저는 이제 라이프 스타일을 다 채워줄 수 있는 카테고리를 다 건드렸어요. tableware, 그리고 인테리어.
한 층에 하나씩 사셨어요. 한 층에 하나씩.
그리고 문구류, 수납, 우리 가족의 훈련을 위한 도구까지.
이 중에 이제 정말 좀 신박하고 우리 실생활에 도움되는 아이템들도 저희가 다 준비해봤으니까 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
이거는 이제 고유 아이템이죠. 고유 아이템. 싹스틱. 음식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오늘도 마침 여기 흘렸어요. 그래서 이따가 이걸로 닦을 예정입니다. 어떻게 사용 영상까지 찍을 수 있게 흘렸어요.
이거 제가 쓰는 분 봤는데 이거 하나 자리에 있으면은 사람들이 계속 찾아와요.
하시면은 얘기하세요. 네, 어쨌든 요거
이거 뭘까요? 저 지금 처음 열어보는데 포켓 섬유 향수예요. 저 향에 너무 예민해가지고 음식점이나 미팅이 있거나 누굴 만날 때 항상 향수를 뿌리는 편인데 너무 들고 다니기 편한 용기에, 일단 한번 맡아보고.
향도 설명해주세요. 딱 그 고깃집 탈취제 그 느낌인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향이에요.
알겠어요. 저는 요거 약간 신박템. 청소기 방향제. 청소기 방향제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청소기 방향제를 왜?
어떤 거요?
라고 써있어요. 심지어. 청소기 사용 시 상쾌한 향을 느낄 수 있어 청소 시간이 즐겁습니다. 청소 시간에도 즐거워지는 청소기 방향제.
들어도 모르겠는데 이거 어떻게 된다고 이거?
그러니까 얘를 찢어서 바닥에 흘려요.
네.
그리고 걔를 청소기로 흡입을 해요. 그러면은 안에서 향기가 난대요. 이제 그 청소기 필터 같은 게 덜 마르거나 하면은 살짝 냄새가 날 때가 있거든요.
아, 청소기를 방향하는 거구나.
이제 그런 경우에 청소기 안에서 향기로운 냄새가 날 수 있게. 이게 신기해서 3개에 꽃 1,000원인데
지혜님 집에 청소기 있어요?
있죠?
여러분 다이소 가면은
보통 뭐 생활용품이나 주방용품 이런 게 많이 나잖아요. 아니 공구.
저는 패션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네. 근데 이 양말이 컬러별로 되게 많이 있는데 우리 진정한 패피들은 어디에 신경 쓴다? 양말.
딱 제 눈에 들어온 게 가을에 신기 너무 좋은 브라운 컬러의 기본 양말이 있는 거예요.
근데 여성이라고 써있는데 괜찮습니까?
요즘에 여성 남성이 어디 있어요?
아니 이게 발이 좀 작을 것 같은데요?
젠더리스 시대인데.
네, 제가 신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양말은 제가 와이프 거 이렇게 가끔 신어도 아무도 눈치 못 채더라고요.
다음 아이템 1,000원짜리. 웬 머리 집게냐, 이렇게 평범한 집게를 왜 샀냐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이게 제가 머리숱이 진짜 많거든요. 그냥 웬만한 조그만한 집게로는 잘 안 집혀요. 그래서 이 왕집게가 나왔을 때 이건 혁신이다, 내 거다 하고 샀었는데 그때 당시에 가격이 6,900원 막 이랬어요.
남자는 쓰면 안 되나? 요즘에 여성 남성이 어디 있어요? 우드퍼티. 여러분들 지금 다 자가 살고 계신 거 아니잖아요. <laughs> 네, 저도 지금 <laughs> 월세 살고 있는데 그 스크래치 위에 이렇게 쫙 뿌려가지고 걸레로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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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한 스크래치 이걸로 지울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왜 극딜을.
전 이거 한번 사용해봤는데 평소에 신경 안 쓰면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요거 1,500원짜리 요건데, 요거는 요즘 택배 많이 시키잖아요. 저 보여드릴게요. 택배 위에 있는 그 주소지 같은 데를 요거 잉크로 싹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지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굳이 그 택배 스티커를 뜯지 않고 위에다가 얘를 이제 가려주면은 개인정보 보호가 되는, 사왔습니다.
얘가 지우개 같은 거예요? 아니면 위에다가 덧칠하는 거예요?
물감, 도장.
아, 물감이구나. 그럼 지은님 이마에 한번 해봐도 돼요.
아니요.
이거 근데 좋은 용도가 또 있을 것 같아.
어디요?
네? 커플끼리 너는 내 거야 하면서 손등에 쓱? 제가 손등을 시연해봤는데
이건 예쁜 스탬프가 아닌데 커플끼리 그걸 어떻게.
예, 여기 숫자가 이렇게 적혀있네.
그래서 페이크를 주는 거예요. 그 주소랑 전화번호를 가리게.
오, 신기하네. 짜잔, 이거 <laughs> 식당 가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전 집에서 요리를 많이 하거든요.
갑자기 방구를 샀어.
근데 가끔 그 일본식 튀김덮밥, 우리 텐동이라고 하죠. 집에서 튀김을 해본 적은 없는데 튀김을 하면은
너무 작지 않아요?
아, 이게
뚜껑인데 뚜껑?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작은 걸 산 게 저희 지금 다이어트 하거든요. 많이 먹질 않아요. 딱 이 정도 그릇에 밥 넣고 이 옆에 사이드에.
텐동 인증샷 가능하세요?
아니 뭐든지 가능해요. 사이드에 튀김 좀 올려놓으면 예,
그릇만 옮겨 담으려고요. 배달시켜서 <laughs> 그릇만 옮겨 담을 거죠?
그냥 바로 입에서 튀어나올 것 같아요. 이라시아이마세.
이거는 1,000원짜리고 3개가 들어있고 일본 제품 존이 따로 있더라고요. 12층 다이소에. 고리 이런 거 S자 고리 같은 거 집에 많은데 얘는 여기를 닫혀서 봉에 걸고 얘 여기 걸어도 되고 혹은 여기 걸고 여기에 빠지면 안 되는 것도 여기 걸어도 되고 해가지고 되게 괜찮은 거예요.
오,
3개 들어있어요.
근데 이거 약간 패션 아이템으로, 여러분 이 강아지 너무 잘 아시죠? 예, 스누피 스티커인데 어디에 쓰는 거냐면은 보통 이제 캐리어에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면 되게 좋은데, 전에 태국에 갔을 때 공항에서 캐리어를 잃어버렸어요. 스티커를 하나도 붙이지 않았거든요. 나도 스티커 붙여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한 2년을 미루고 있었는데, 다음에 여행 갈 때 이 스누피 스티커 붙여놓으면은 이건 겹치지 않겠죠.
그죠? 1,000원짜리인데 요즘에 no glue 속눈썹이 유행이어서 저도 써봤었거든요. 근데 되게 비싸요, 그게. 그래서 막 일회용으로 쓰기 되게 아까운데 1,000원짜리로 나온 거예요, 다이소에서. 너무 신기해서 사봤습니다.
아크릴 LED.
아, 이거 사용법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뭐 쓸 말 생각해 놓으셨어요? 뭐라고 쓰실 건지.
전 여기 일단은 TPO에 따라 좀 바뀔 것 같은데, 내 생일에는 당연히 내 생일 써놔야 되고, 예, 뭐 발렌타인데이 이런 거 오면은 초콜릿 주세요.
아, 좀 바꾸실 생각.
그리고 급여날 되면은 월급 주세요.
어디 놓으실 건데요? 자리에? 우리.
아니죠. 이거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모이는 곳에 둬야죠. 뭐 탕비실?
네.
예.
오케이.
모두가 기억해 주길 원하는 나만의 메시지.
귀엽죠? 홀딩 박스인데 라쏘베어가 그려져 있고 이렇게 쌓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1,000원짜리고 살지 말지 고민을 했어요. 이게 또 큰 사이즈 그게 2,000원이어서.
얘하고 벨리곰하고 무슨 관계예요?
아무 관계 없어요.
짱구 마스킹 테이프. 근데 이거 지금 봤는데 마스킹 테이프는 일반 사무용 테이프보다 접착력이 약합니다.
마스킹 테이프 뜻 모르세요?
입 막는 거예요?
에?
마스킹 테이프 이거 잠깐만. 스카치 테이프는 뭘 이렇게 붙이는 데 쓰는 거고, 마스킹 테이프는 어디다 쓰는 거예요? 일단 <laughs> 아니 짱구에 홀려가지고.
<laughs> 근데 왜 샀어? 모르는데 왜 샀어요? 아니 심지어 저는 짱구 이거를 작년에 샀어요.
예.
작년에. 작년 거라고 계속 얘기했는데도 이걸 굳이 사시겠다. 근데 용도도 몰라.
짱구 라이센스가 얼마나 비싼데.
올해는 헬로키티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여러분들은 헬로키티를 사세요.
아니 마스킹 테이프 어디 쓰는 거예요? 이것만 좀 알고 제가 얘기할게요.
마스킹이 뭐예요?
여러분 요즘에 편지 쓰는 것도 유행인 거 아시죠? 편지 쓰셔야 돼요. 요즘에 카톡보다, 이거 진짜 영업 비밀인데 저만 알려드릴게요. 전 이미 결혼 다 했으니까. 카톡 쓰지 말고 고백할 때 편지 쓰세요. 편지 이렇게 정성스럽게 쓰는데 절대 폰트 크게 하지 말고 글씨 예쁘게까지 쓰라고는 제가 말 못하니까
이 주간 스케줄러고요. 2,000원짜리고 이제 10,000원을 다 채웠어요. 그 자리에 캘린더도 있고 다이어리도 있는데 이상하게 이 주간으로 되어 있는 스케줄러를 좀 잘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어느 다이어리 무슨 가게에 가가지고 샀었던 거 있는데 그게 좀 이제 다 써가지고 이번에는 다이소에서 요거를 사봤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씩 이렇게 할 일을 적어가지고 뭐 촬영, 편집 이런 거 써서 좀 관리를 해볼 생각입니다.
내가 이거 좀 빌려줄게. 마스킹 테이프 대신에 1,000원만 빼줘.
네네. <laughs> 싫어요. 왜 빼줘?
반 줄게.
10,000원의 행복인데.
아니 반 줄게. 1,000원만 빼줘.
됐어요, 됐어요. 저는 그래서 10,000원을 다 채웠어요. 실용적인 걸로 해야 되는데.
저는 예산 계획을 좀 더 철저하게 세워가지고 지혜님하고 같은 가격에 아이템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또 초과하신 것 같은데 살짝?
보시면은 다음 아이템은 클리커. 클리커 뭔지 아시죠? 이거 뭔지 아세요?
몰라요.
네. 클리커라는 게 좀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제가 이거 예전에 그 TV 프로그램에서 한번 봤었거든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손!
내가 왜 해야 돼?
예시 손!
아, 으.
자, 보셨죠? 다시 손!
아, 이제 안 할래.
간식이 없어가지고 지금 안 하는데 손!
아이씨. 아, 짜증나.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근데 원래는 딸깍하고 간식을 주고 딸깍하고 간식을 줘야 되는데 지금 간식이 없어서 <laughs> 말을 안 들어요.
<laughs> 짜증나.
<laughs> 원래 이렇게 쓰는 용도인데 지금 강아지가 없어가지고 제가 사람한테 해봤는데 전 하나 더 있는데,
아니, 지금 500원 넘었어요, 지금.
아니 저 일단 설명할게요.
초과했어요, 지금. 왜 혼자 10,500원에 행복을.
15분 할 섹션 케이스.
십자수 하세요?
아니 근데 이거 예, 집에서 항상 액세서리를 놓고 못 찾거든요.
나 이거 십자수실 보관함으로 나 본 것 같은데, 이거.
팔찌하고 시계하고 반지하고 다 이렇게 때려 놓으니까 안에서 엉켜요. 여기 반지, 여기 팔찌, 이렇게 이거 잘 쓸 것 같아가지고
10,500원의 행복 하셨어요.
여기 이미지에도 액세서리가 있네요. 나 지금 든 생각인데 여기에 반찬도 소분해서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시락으로.
환경으로는. 이거 반찬통으로 나온 게 아니니까. 저희가 만원의 행복으로 저는 10,000원을 깍 채웠고 여기 10,500원 쓰셨는데 이런저런 다이소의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렸고 따라 사고 싶으시면은 따라 사시고 12층 다이소도 꼭 가보세요. 다음에 또 올 수 있을진 모르지만 안녕.
12층 다이소 가면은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1층에 가면 엘베가 있거든요. 엘베를 타고 12층에 가서 12층부터 하나씩 찍고 내려오는 게 제일 효율적이죠.
네.
외국인 엄청 많거든요. 가서 외국인 친구 사귀고 싶으시면